요즘에 수도권 외곽이 막 수억씩 빠진다는 그런 뉴스 기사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찾아보니까 막 청라는 5억, 동탄은 막 3억씩 빠진다고 하는데 요즘에 하도 이 정보의 홍수 속에 살다 보니까 이 기사가 진짜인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뭐, 저는 일부는 맞다고 보기도 하고요. 일부는 좀 너무 과하지도 않나 싶긴 해요.
네,
기사들은. 그래서 실제 한번 체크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뭐, 수도권 외곽이라고 하면 사실 거의 경기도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네,
뭐, 다른 지역 볼 필요 없이 경기도 지역 중에서 하락한 지역들을 좀 한번 살펴보죠.
네,
최근 1개월 동안 경기도에서 매매지수가 얼마나 빠진 지역을 나타내는 그래프예요.
네,
오른쪽에 보면 경기도 광명, 그리고 경기도 의왕, 그 다음에 경기도 화성시, 그 다음에 경기도 안양시, 경기도 수원시가 지금 매매지수도 빠졌고요. 그 다음에 전세지수도 빠졌거든요.
네,
그래서 경기도권에서 지금 나머지 지역들은 뭐 일부는 상승을 했고 일부는 뭐 보합을 했지만 그래도 눈에 띄게 하락을 보이는 지역들이 순서로 본다면 제일 많이 빠진 지역이 수원, 그 다음에 안양, 그 다음에 화성시, 그 다음에 의왕시, 그 다음에 광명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지역이 빠졌는데 실제 해당하는 아파트가 어느 아파트가 좀 빠졌는지 한번 제가 살펴봤거든요.
네,
실제 살펴보니까 수원시, 안양시, 화성시, 의왕시, 광명시 다 공통적으로 준신축, 신축들도 빠졌어요. 시세가 실제로. 힐스테이트 영통, 망포에 있는 거죠.
네,
11억 하던 게 9억 7천, 그래서 1억 3천 정도 빠졌고요.
음,
안양시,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11억 5천 하던 게 9억 8천, 그래서 1억 7천 정도 빠졌고요. 화성시, 동탄 2기 신도시에 있는 시범 우남 퍼스트빌, 이게 13억 6천 하던 게 11억 4천 정도 해서 2억 2천 정도 빠졌어요. 그리고 의왕시를 보면요, 이편한 세상 인덕원 더 퍼스트, 내손동에 있는 대표 아파트죠. 12억 5천 하던 게 10억 5천, 그래서 2억 정도 빠졌어요. 그리고 광명시의 광명역 서밋플레이스, 이게 14억 8천까지 상승했던 게 13억 2천까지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1억 6천 정도 빠졌죠. 생각보다 수원시나 안양시나 화성시나 의왕시, 광명시 이곳에 있는 아파트에 그래도 나름 대표하는 아파트들인데 평균 1억 3천에서 거의 뭐 2억까지, 최소 어찌됐든 억 단위로 실제 입지가 좋고 나름 준신축 또는 신축 아파트들이 지금 빠졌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다만 요즘 수도권의 매매 가격들의 형태들이 좀 어떻게 뛰고 있는지 배동님 혼자 본 적 있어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요즘 수도권은 호가와 그냥 저렴한 금액하고 차이가 너무 커요.
네, 네.
평균 매물 금액하고 높게 내놓은 매물 금액하고 편차가 크다는 뜻이에요.
네. 네. 어,
그 이유가 매도인 자체도 성향들이 나눠진다는 거죠. 시세가 떨어져도 높게 받고 싶다.
네. 아,
지금 안 팔아도 최대한 높게 받고 싶다.
네.
또 한 분류는 최대한 지금 빨리 팔고 싶다.
급매네요.
예, 금액을 낮춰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떨어진 거는 맞긴 한데, 근데 실제 매물들을 실제 살펴보면 아직도 호가들이 높게 나와 있는 매물들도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시중에 그나마 저렴하게 평균 매물보다 좀 저렴하게 있던 매물들이 거래가 쉽게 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빠진 것처럼 사실 보여질 수도 있어요.
네.
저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부는 빠졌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또 일부는 그냥 쉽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못난이 매물들이 그냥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네.
그리고 이 하락한 지역들을 보면 좀 공통점인 점이 있어요. 첫 번째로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가 빠졌다, 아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교통호재로 인해 시세 영향을 많이 받은 지역들이라는 거예요. 다 수원시, GTX-C 호재 있죠.
네. 네.
안양시, 뭐 월판선, 인동선, GTX-C 호재 있죠.
네.
화성시, 동탄 2기 신도시는 GTX-A 호재 있죠. 의왕시, 의왕시도 인동선, 그리고 인덕원역까지 해가지고 호재가 있고요. 광명시만 그나마 교통호재가 뭐 월판선이 있긴 하긴 하지만, 근데 그거 말고는 뭐 기존에 워낙 7호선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교통 호재와 함께 같이 올라갔던 건데, 그래서 이 지역들이 전반적으로 교통 호재가 있다는 게 공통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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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가지를 또 보면 전세 가격도 빠졌다는 점이거든요. 매매 가격 플러스 전세 가격도 빠졌다는 점이에요.
아, 전세가 더 많이 빠졌네요, 광명시는.
예, 지역으로 보면
네. 그럼 앞으로 이 지역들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대세 하락장으로 빠지는 건지 아니면 뭐 일시적인 건지 궁금한데요.
대세 하락장이다 이런 것보다는 제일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매매 수요, 즉 거래량이 살아나야 한다고 봐요.
네.
입주 물량이 좀 많은 수원, 안양, 화성 같은 곳은 거래량이 예전보다는 좀 살아나지 않으면 아마 지금 현재 상황이 좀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좀 하락적으로 좀 꺾일 가능성이 높고요. 의왕, 광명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이제 비교적 좀 적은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리상 안양하고 가깝다 보니까 안양의 입주 물량의 영향을 좀 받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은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수원, 안양, 화성보다는 아마 입주 물량이 적기 때문에 거래량이 조금만 살아나도 더 이상 하락하지는 않고 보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노빈님, 그러면 거래량은 언제 살아날까요?
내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거래량은 매도 수요와 매수 수요가 있어요.
네.
쉽게 매도 수요는 팔려고 하는 사람, 매수 수요는 살려고 하는 사람. 이 두 가지가 잘 이루어져야 거래량이 발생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현재는 매수 수요보다는 매도 수요만 살아있어요.
네.
최근에 윤정부가 양도세 중과 유예를 시켜줬죠. 그러다 보면 물건이 나오고 있죠.
네.
근데 물건이 실제 나온다고 한들 매수 수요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별로 없죠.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이유가 매수 수요의 가장 키포인트는 대출이라고 보거든요.
네.
왜냐하면 살려고 하는 분들이 대출이 어느 정도 나와야 사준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대출 규제가 너무 빡빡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 물건은 나오더라도 쉽게 사지는 못할 거라고 저는 봐요.
아, 네.
매수 수요가 살아나서 거래량이 증가하려면 결론은 대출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고 봐요.
네.
저는 그게 올해는 어렵다고 봐요.
네.
네, 그래서 내년에, 왜냐하면 올해 하반기에는 한 번 더 윤정부에서 상황을 좀 보면서 다른 정책을 한번 펼쳐보고, 그래도 효과가 안 된다면 전 대출은 조금 풀어줄 거라고 봐요.
네. 네.
그래서 내년에 대출 규제가 조금씩 풀어지면 아마 내년부터는 거래량이 좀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노민님, 그럼 지금 매수하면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지역들이 있을까요?
목적에 따라 달라질 거라고 봐요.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실거주 관점, 그리고 하나는 투자 관점인데요.
네.
실거주 관점에서는 사실 어찌 보면 지금이 기회일 수 있다고 봐요. 너무 많이 비싸고 너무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지금처럼 양도세 중과 유예로 인해 매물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매물들은 많이 나오지만 매수 수요가 살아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쉽게 거래가 원활하게 안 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면 가격들이 다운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기존에 사고 싶었던 금액대가 아닌 확실히 저렴한 금액대에 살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수도권 이내에 살아야 하는 분들은 집이 꼭 필요해요. 저는 투자 관점에서는 수도권은 별로 쳐다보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첫 번째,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든다. 두 번째, 양도세는 그렇다 하더라도 들어가는 입장료 너무 비싸다.
네. 취득세. 네.
세 번째, 거래량이 당분간은 살아나지 못할 것이다. 이게 지방으로 가면 반대로 투자금이 작다, 들어가고 나오는데 부담이 없다. 그로 인해 거래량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네.
이러기 때문에 지금 수도권보다는 투자 목적이라면 무조건 지방이 좀 낫다고 봐요. 그래서 수도권은 결론적으로 저는 거래량이 포인트라고 봐요.
네. 네. 아, 네.
수도권을 지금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분들은 수도권의 거래량이 언제 살아나는지, 거래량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수 수요가 살아나야 하기 때문에 매수 수요가 살아날 수 있는 정책들이 어떻게 나올 것인지, 그거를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저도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네요. 네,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노민님.
예.
네.